늦은 밤 예상치 못한 방문객이 두 사람을 긴장시킵니다.
누가 이렇게 늦게 찾아온 거지?
물 배달 온 사람 아니야? 내가 나가볼게. 누구세요?
별일 아니길 바라며 문을 연 아내. 하지만 그 순간
아빠? 아빠가 왜 이걸 배달하고 있는 거예요?
어, 사람 잘못 보셨어요. 늦은 시간에 미안합니다.
믿기 힘든 현실 앞에 딸은 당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.
저 사람 누구야?
여보, 우리 아버지야.
뭐라고? 당신 아버지라고? 당신 아버지 회사 사장님이라며? 근데 왜 물을 배달해?
여보, 사실은 내가 거짓말했어.
감춰왔던 진실이 결국 드러나는 순간
아, 미안하구나.
아빠, 가지 마세요.
아버님, 그냥 가지 마세요.
두 사람은 붙잡지만 아버지는 끝내 등을 돌리려 합니다.
신경 쓰지 마라. 그냥 가게 해다오. 나는 괜찮다. 너희 둘만 행복하면 그걸로 충분하다. 너희 둘 싸우지 말고 행복하게만 살아다오.
자식의 행복만을 바라는 아버지의 말에 모두의 가슴이 저밉니다.
제발 가지 마세요. 부탁이에요. 잠깐만요. 여기 아빠, 이거 얼마 안 되는 돈이지만 일단 이거라도 가져가세요.
딸은 작은 돈이나마 아버지의 손을 붙잡아 보려 합니다.
당신 지금 뭐 하는 거야? 그 돈 이리 가져와.
여보, 부탁이야. 아빠, 정말 미안해요.
놀란 마음으로 남편이 한 걸음 다가섭니다.
당신 아버님을 왜 이런 힘든 일까지 하시게 하는 거야? 겨우 그 정도 돈으로 되겠어? 아버님, 여기 오백만 원이에요. 이거 꼭 받아주세요.
결국 남편도 마음을 열었습니다.
여보, 자식이라면 부모님께 잘하는 게 당연한 거야. 어릴 때 우리 키워주셨잖아. 이제 우리가 당연히 모셔야지. 이제 곧 더워지니까 내일 아버님 모시고 옷 몇 벌 새로 사드리자. 그리고 이제 우리 집으로 모셔와. 다 같이 살면서 모시자.
응, 고마워, 여보.
이렇게 다시 가족이 하나가 됩니다. 남편이 보여준 깊은 사랑과 끝까지 함께하겠다는 진심이 감동적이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